경북도가 2016년 도지사 시장군수 신년 다짐회를 개최했습니다. 2016년도 영천 상공회의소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한국생활개선회 영천시 연합회원들이 나눔의 집에서 떡국 봉사활동을 가졌습니다. 2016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이 오는 15일 개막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지사와 시장군수가 합동으로 도민들께 다짐의 큰절을 올리는 것으로 2016년 새해 첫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4일 도청 강당에서 김관용 경북도지사와 남유진 경북도 시장군수 협의회장을 비롯한 시장군수들이 참석한 가운데 2016년 도지사 시장군수 신년 다짐회가 열렸습니다. 행사는 금년도 경북도정계획, 도청 이전 상황에 대한 보고와 함께 토론회 순으로 진행됐으며 행사의 마무리는 한복 차림의 도지사와 시장 군수들이 도민을 향해 올리는 합동세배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날 경북도는 업무 보고를 통해 금년도 도정의 최역점을 일자리 만들기에 두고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가 4일 2016년 시무식을 열고 신도청 시대의 힘찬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이날 시무식에는 김관용 도지사를 비롯한 간부 및 직원 300여 명이 참석해 새로운 천년의 시작을 알리는 대북 공연을 시작으로 공무원 헌장 낭독, 신년사, 축하 공연, 도민의 노래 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안동 예천 신청사 이전을 불과 한 달여 앞둔 시점에서 열린 시무식에는 새로운 환경에 대한 설렘과 희망에 찬 분위기가 느껴졌으며 직원들의 얼굴에는 신청사 이전과 새로운 천년에 대한 의지의 힘찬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김 도지사는 신년 인사말에서 경북의 자존과 영광을 되찾고 미래 세대를 위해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것을 멈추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2016년도 영천 상공회의소 신년 인사회가 5일 상공회의소 컨퍼런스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관용 경북도지사, 정희수 국회기획재정위원장, 김영석 영천시장, 권오락 영천시의회 의장 등 기관 단체장은 물론 노석균 영남대학교 총장을 비롯한 학계와 원로, 회원사 등 200여 명이 모여 성황을 이뤘습니다. 상호 인사, 만세 삼창으로 막을 연 인사회에서는 장학금 전달, 인사 말씀 및 덕담, 건배 순으로 진행됐으며 행사의 마지막으로 신년 특송과 더불어 다과를 함께 나눴습니다.
송재열 영천상공회의소 회장은 인사말에서 저성장과 저물가가 이어지는 위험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기업의 혁신 역량을 돕고 청년 일자리 창출과 우리 이웃의 소외된 계층이 없는지 살펴보는 따뜻한 상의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영천축산농협 2016년 시무식이 지난 4일 문해동 본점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정동채 조합장을 비롯한 전 직원들은 서로 악수를 나누고 새해 덕담을 주고받으며 새해 화합과 힘찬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정 조합장은 지난 한 해 직원들의 노고로 대형 조합이 됐다며 올 한 해도 힘찬 발걸음으로 맡은 바 직무에 최선을 다해 지속 가능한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자고 말했습니다. 한국생활개선회 영천시 연합회원들이 지난 5일 교촌동 무료급식소인 나눔의 집에서 떡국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회원들이 모두 참여해 모은 쌀로 떡국을 끓여 정성스러운 마음을 담아 대접하는 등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르신들에게는 가족처럼 사랑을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생활개선 회원들은 떡국을 먹으면 부자가 된다며 음식에도 건강하게 오래 살며 부자가 되게 해달라는 소원이 들어있다고 어르신들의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그 물품만 형식적으로 전달하는 것보다 우리 어르신들 모시고 따뜻하게 떡국 한 그릇이라도 정성껏 끓여서 맛있게 드시도록 우리가 봉사를 확실하게 하자 이렇게 했는데 우리 회원들이 그야말로 너무 협조를 잘해 주셔가지고 저 너무 회원들한테도 감사하고 오늘 어르신들 맛있게 드시고 즐겁게 하시는 그 모습이 너무 보람을 느낍니다.
회원들은 또한 아가페 선교타운을 방문해 떡국, 쌀, 생필품 등을 전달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는 조금이나마 희망찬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권영세 안동시장이 지난 5일 시장실에서 2016년도 적십자 특별회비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특별회비 납부는 지난해 12월 1일부터 이번 달 말까지 실시하는 적십자 회비 집중 모금 기간에 희망풍차 사업 등 적십자 사업을 적극 지원하기 위해 이뤄진 것으로 권영세 안동시장은 매년 적십자 특별회비를 납부해오고 있습니다. 한편 안동시는 적십자 회비 모금 목표액인 1억 8,700만 원 중 현재까지 60.1%인 1억 1,400여만 원을 모금했으며 2월 말까지 모금 목표액을 달성할 수 있도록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2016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이 오는 15일부터 17일까지 청송 얼음골 빙벽밸리에서 열립니다. 대한산악연맹 등이 주최하는 이번 대회는 아이스클라이밍 월드랭킹 1위에서 8위에 세계 최정상급 선수를 비롯한 100여 명이 참가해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 대한산악연맹은 대회의 성공을 위해 오는 9일에서 10일 프레대회인 2016 마운티아컵 청송 전국 아이스클라이밍 선수권 대회를 열어 경기시설 등을 점검하게 됩니다. 청송군은 대회 기간 행사장 주변에서 겨울 전통 먹거리 코너, 얼음썰매장 등 체험 행사 공간을 마련하고 청송 꽃돌 전시 행사도 개최할 계획입니다. 영주 미래인재학교가 지난 4일 한국폴리텍대학 영주 캠퍼스에서 개강했습니다. 영주 미래인재학교는 영주 지역 고교 1학년생 80명을 대상으로 이달 4일부터 6일까지 운영됐습니다. 영주 미래인재학교는 서울대학교 고교 지원 프로그램으로 서울대 교수 6명으로 구성된 강사진의 학문 기초 영역 특강과 학생 학부모 입시 특강, 영주 출신 서울대 재학생 10명으로 구성된 멘토팀의 멘토 프로그램, 서울대 탐방과 캠퍼스 투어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